안녕하세요. 호주 AK 부동산 대표 손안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골드코스트의 한 프로젝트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너무나 너무나 좋아하는 developer입니다. 여러분들 전 세계에는 베르사체 호텔이 딱 두 군데 있죠. 한 군데가 바로 골드코스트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지금 두바이에 있는데요. 그 골드코스트에 베르사체 호텔을 짓고 그 다음에 이제 퀸슬랜드에서 제일 높다 그래서 Q1을 지은 선랜드 그룹. 골드코스트에서는 뭐 선랜드 그룹을 모르면 뭐 거의 간첩이죠. 그래서 그 둘을 짓고 그 다음에 굉장히 그동안에 40년 동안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를 다양하게 한 선랜드 그룹이 지은 프로젝트를 오늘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프로젝트 소개하기 전에요. 여러분들이 가끔 이제 요새 저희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부동산에 대해서 눈이 많이 열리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이 보셨는데 여러분들이 안타깝게도 뭐냐면 여러분들이 가끔 바로 저희한테 정보는 다 받으시고 바로 시행사한테 연락을 하시는 경우가 가끔 있으신데 여러분들 상당히 주의해서 그렇게 하지 마시기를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려요. 여러분들 저희가 하는 일은 일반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호주에서는 부동산을 라이센스 없이 판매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 라이센스를 갖고 여러분들한테 이 소중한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정말 부동산에 대해서 눈이 더 띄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저희가 준비해서 이렇게 알려드리는데 불구하고 가끔 여러분들께서 바로 시행사한테 해서 굉장히 웃지 못할 일들, 그냥 뭐 서로 다 불이익이죠. 어떤 경우에는 몰랐는데 계약하고서는 대표님 이거 모르겠는데 이거 도와주세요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도 또 그렇게 해갖고서는 저희한테 다시 시행사가 전화와서 도대체 <laughs> 코리안들은 왜 이러냐, 이게 왜 너네들한테 정보를 받고 왜 시행사한테 바로 연락을 하냐, 별일들이 다 많습니다. 여러분들 각별히 주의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고, 그래서 저희도 비즈니스가 생겨야 교민경제가 활성화되고 여러분들 교민경제가 자꾸만 켜져야 이 땅에서 우리가 특별히 지금처럼 이민을 못 들어오는 상황에서는 교민경제가 커져야지 우리의 역량도 커집니다. 여러분들 각별히 우리 서로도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너무 사설이 좀 길었죠? 자, 그러면 프로젝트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코스트를 가시면 여러분들 반드시 꼭 가보세요. 제가 반드시 꼭 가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곳은 바로 어디냐면 퍼시픽 페어입니다. 자, 브로드비치의 퍼시픽 페어, 우리나라 분들 워낙 이제 줄임말 좋아해서 우리가 퍼페 퍼페 이러는데요. 퍼페 여러분들 꼭 가서 보시면 지금 제가 아는 한 호주에서 가장 잘 되어 있는 쇼핑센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쇼핑센터를 보면 여자들 거의 뭐 좀 넘어지죠. 거기에서부터 도보로도 가능하세요. 그러나 도보가 조금 불편하기는 하지만 바로 브로드비치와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동네가 바로 이게 Mermaid Waters입니다. 그 Mermaid Waters에 요번에 썬랜드가 The Lanes라는 프로젝트를 하는데 이미 stage 1은 다 지었고 이미 다 완판됐고요. 그리고 이제 stage 2를 바로 지난주부터 저희가 EOI를 받기 시작을 해서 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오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이름은 The Lanes Residence고요. 시행사는 썬랜드입니다. 그 다음에 위치는 Lakeview Boulevard The Lakes Mermaid Waters입니다. Stage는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총 300세대고요. Stage 1이 150세대, stage 2가 또 150세대인데 stage 1 150세대는 이제 다 완공이 돼서 이제 거의 이제부터 settle 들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tage 2는 2023년 완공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지금 이제 10% 내시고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에 시행사의 혜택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주거용 목적으로 사시는 경우에는 별 특별한 혜택이 조금 없고요. 안타깝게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투자 목적일 때에는 1년 동안 5% 임대 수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1년간 5% 임대 수익은 굉장히 높은 거죠. 지금 시드니가 한 3%, 3.5%가 되는 데를 굉장히 찾기가 어려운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keep in mind 하시면 투자로서 굉장히 좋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린 대로 300세대고요. 그 구성은 one bed, two bed, three bed 다 부티크 아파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강과 공원에 둘러싸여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master plan. 썬랜드는 뭐 이건 너무너무 잘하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현대식 open plan으로 만들어진 그런 디자인이고요. 그 다음에 아름다운 강하고 그 다음에 공원 전망을 제공을 합니다. 그 다음에 굉장히 디자인 자체를 굉장히 elegance하게 했다라는 거. 썬랜드가 자랑하는 거죠. 썬랜드는 이때까지 지은 거 제가 알기로는 거의 빼놓지 않고 award를 다 수상을 했습니다. 상을 다 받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하는 회사이고, 왜냐하면 썬랜드는 썬랜드 안에 디자인을 외주를 주는 게 아니라 썬랜드 안에 디자인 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unique한 디자인이 나오고 그냥 그림만 봐도 이게 썬랜드 건지를 저희가 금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 넓은 공원과 레저 휴식 공간을 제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영장, 그 다음에 gym, 사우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야외 엔터테인먼트 공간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방에는 워낙 이제 뭐 대리석 benchtop은 굉장히 두꺼운 거를 쓰고 있다라는 건 썬랜드가 유명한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시행사를 좀 보겠습니다. 시행사는 1983년도에 호주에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워낙 이분은 회장님이 Persian이십니다. 그러니까 이란 사람이에요. 이란 분이 호주를 와서 1983년부터 지금 이제 건 40년 동안 이렇게 development를 하고 있으신 분이고요. 굉장히 너무나 너무나 뭐 잘 짓는 거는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골드코스트의 이름 자체를 선랜드라고 했던 거는 골드코스트에서 sun이 많은 곳에서 그 land에 짓겠다. 이래서 선랜드라고 이름을 명명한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아까 제가 요거에 대해서는 전부 다 개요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요게 이제 여러분들 보시는 바로 이제 위치가 되겠습니다. The Lanes 두 동씩 두 동씩 모두 다 스테이지로는 두 스테이지인데요. 한 스테이지가 두 동씩 이제 두 빌딩씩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거는 스테이지 2가 되겠고 언제 완공이다? 2023년 중순 완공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돼서 앞으로 여기가 계속 계속 더 개발됩니다. 그래서 개발 플랜이 지금 잡혀져 있는 거는 거의 뭐 10년 정도 잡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 동네가 완전히 변할 겁니다. 그러니까 골드코스트의 브로드비치는 워낙 좋은 동네고 브로드비치랑 바로 옆에 접해져 있으면서 이렇게 물가이면서 앞으로 potential이 또 어마어마하죠. 자, 그러면 Mermaid Waters의 위치를 좀 보겠습니다. 골드코스트 CBD 사우스포트에서부터는 6km 거리고요. 그 다음에 레이크뷰 Retail Centre가 바로 가까이 있고요. 그 다음에 큐센터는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퍼시픽 페어 쇼핑센터는 뭐 골드코스트가 자랑하는 쇼핑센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더스타 카지노하고 호텔도 바로 옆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길 하나 건너면 바로 또 오아시스 오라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로비나 타운센터까지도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골드코스트가 굉장히 자랑하는 경기장이죠. 이 경기장에서 2032년에 브리스베인 올림픽에 일부를 한다라는 뉴스가 얼마 전에 나왔어요. 그래서 시부스 슈퍼 경기장 스타디움이 바로 로비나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근처에 식당하고 레스토랑, 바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Mermaid Waters의 향후에 어떤 potential을 좀 보겠는데요. 골드코스트 서퍼스 파라다이스하고 굉장히 가까워요. 우리가 가장 많이 골드코스트에 아는 거는 서퍼스 파라다이스잖아요. 근데 이게 서퍼스 파라다이스면 바로 옆에 브로드비치가 이렇게 연결돼 있습니다. 이 브로드비치에서 길 건너서 여기까지가 브로드비치고 정확하게 이제 브로드 비치 아일랜드고, 그리고 이제 바로 Mermaid Waters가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굉장히 입지 조건이 너무나 좋습니다. 향후 10년간 연평균에 13,100명씩, 그러니까 10년이면 어떻게 되나요? 13만 1,000명이 느는 거죠. 그렇게 늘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지역 Mermaid Waters는 다른 것보다 연봉이 조금 높아서 어느 정도가 더 높으냐면 11.6%가 더 높다 그래요. 그리고 Mermaid Waters는 옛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공실률이 낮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곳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세련미를 겸한 고급스러운 주변 환경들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변에 쇼핑, 엔터테인먼트, 레스토랑, 카페 등 다양한 시설들이 주위에 있다라는 겁니다. 위치 조건으로는 뭐 얘기할 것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러면 이제 The Lanes는요, 이 프로젝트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이 앞에 전부 다 retail village가 이제 앞으로 들어옵니다. 이게 엄청난 일인데요. Retail village가 들어오는 거가 모두 다 규모가 7,500 square meter에 전부 다 앞으로 상가들이 들어옵니다. 여기에 상가들이 들어오는 거는 기존에 바로 옆에 퍼시픽 페어가 있기 때문에 퍼시픽 페어에 들어가 있는 상품을 또 여기서도 하는 거는 별 의미가 없어서 굉장히 fresh food market mall이 생길 거고요. 이거는 여러분들 골드코스트에서 페리 로드 마켓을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거랑 조금 유사한 그런 마켓이 여기에 들어올 거라 그래요. 그러니까 요번에 새로 생기는 거니까 훨씬 더 upmarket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의료, 그 다음에 웰빙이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7,500 square는 전부 다 상가가 들어오고 그냥 전부 다 상가를 하면 안 되겠죠. 골드코스트의 특성상 3,000 square는 green space를 그대로 놔둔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편리하게 500대의 주차를 하실 수 있게끔 500개가 수용 가능한 주차장을 만든다고 합니다. 자, Mermaid Waters, 아까부터 계속 제가 자랑하는, 골코가 자랑하는 이 퍼시픽 페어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요. 퍼시픽 페어는 웨스트필드가 아닙니다. 오너가 AMP 캐피탈인데요. 이 AMP 캐피탈이 670 million 달러를 들여서 여기를 그동안 확장을 다 시켰고요. 이 확장된 면적은 5만 square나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안에 벌써 이미 120개의 상점들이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여러분들이 패션, 레저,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골드코스트에 그동안 탈도 많고 말도 많았는데 이제 많이 안정된 게 이게 바로 골드코스트의 light rail이라 그래서 G-Link인데요. 이 G-Link를 좀 보겠습니다. 골드코스트 University Hospital에서부터 브로드비치까지 있는데 그게 13km인데 이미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stage 2가 파크우드에서부터 아까 그 골드코스트 대학병원이죠. 거기에서부터 헬레스웨일까지가 7.3km인데 이것도 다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stage 3를 하고 있죠. Stage 3가 헬렌스베리에서부터 어디까지냐면 벌리까지예요. 벌리헤드까지 그거를 가는데 거기에 모두 다 8개의 역이 추가 건설 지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제 워낙 originally 이 G링크를 계획을 할 때 제가 알고 있었던 거는 워낙 공항에서부터 골드코스트 hospital까지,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뭐 헬렌스베이까지 늘었으니까요. 이렇게 쭉 다 연결되는 거를 생각을 하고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점차적으로 지금 이제 벌리까지 가기 때문에 조금 더 가서 골드코스트 airport까지도 연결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아파트가 지어지면 다 보실 수 있는 사진이 되겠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가 이스트 빌리지고 왼쪽에 있는 게 지금 웨스트 빌리지입니다. 그런데 이 지금 이스트 빌리지가 요번에 완공이 돼서 여러분들 settle 하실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왼쪽에 있는 게 웨스트 빌리지가 지금 막 분양을 시작한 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거는 뭐를 연상이 되세요? 연꽃이 연상이 되지 않으세요? 그래서 연꽃이 연상되게끔 그렇게 아파트를 지었어요. 굉장히 아름답죠. 자, 이렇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부를 보겠습니다. 내부 living area가 이렇게 되어 있고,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지금 냉장고 없죠? 냉장고 빌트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냉장고 빌트인이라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이제 3bed를 living area를 해놨는데 굉장히 아름답죠. 굉장히 안정감 있어요. 선랜드가 자랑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아파트가 안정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living area고요. 자, 이게 dining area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bathroom, 이번에 조금 좀 독특하게 했는데요. Bathroom 이렇게 제가 봤었을 때 뉴욕 컨셉을 조금 이렇게 apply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지금 The Lane의 전체 master pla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이스트 빌리지, 웨스트 빌리지 있고 나머지 상가에다가 greenfield에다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제 floor plan 보실게요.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floor plan 보실 때는 제일 먼저 출입구를 좀 찾으시고요. 그래서 출입구에서부터 들어오셔서 이렇게 지금 보는 거는 two bed floor plan인데 이렇게 방이 나누어져 있으니까, 분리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예쁜 floor plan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지금 3bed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1, 2, 3죠. 3bed가 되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발코니가 지금 이거는 거의 뭐 두 개나 마찬가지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궁금하시에 가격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floor plan은 항상 저희가 조금 빨리 넘어가는데요. 여러분들이 자료를 저희한테 정확한 자료 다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floor plan을 다 설명하는 거를 조금 시간상 안 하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 다 구성이 one bed, two bed, three bed이기 때문에요. 자, one bed 가격 보겠습니다.
72 square의 가격 너무 좋아요. 47만 5천에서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two bed 102 square에 68만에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3 bed는 190 square에서부터 1 mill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 body corp를 보시면 대부분의 body corporate는 사이즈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커지면 커질수록 body corporate도 더 많아지는데요. 선랜드는 조금 개념을 달리해요. 선랜드는 그냥 one bed도 한 세대로 옵니다. 그래서 body corp이 one bed이거나 two bed이거나 three bed이거나 그냥 정해져 있어요. 한 세대별로. 그래서 사실은 가장 수혜자는 오히려 더 큰 3bed를 갖고 있는 사람이 되겠죠. 이거는 선랜드가 갖고 있는 나름대로의 policy입니다. 이거는 바꿀 수가 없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골드코스트의 최고의 developer가 짓는 The Lanes의 stage 2를 이제 막 분양을 시작을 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렸고요. 굉장히 좋은 호수들 지금 굉장히 잘 빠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저희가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절대 시행사한테 license agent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서 information을 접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시행사한테 막바로 연락을 하셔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혜택들을 받지 못하는 그런 룰을 범하지 않으시기를 바래요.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를 보고 궁금하셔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유튜브 고객들한테 반드시 저희가 따로이 드리는 혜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